안녕하십니까. 매눈으로 세상의 흐름을 읽어드리는 와이타임즈 정세분석의 추부길입니다. 중국의 공무원들이 최악의 설날을 맞게 됐습니다. 강제로 허리띠 졸라매기를 할 수밖에 없게 생겼기 때문입니다. 홍콩에서 발행되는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는 십이일 이런 보도를 했습니다. 중국의 공무원들이 새해부터 최소 이천 위안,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 한 삼십사만 원부터 오천 위안, 한 구십삼만 원 정도까지 대폭 월급이 삭감된다 그러면서 이는 전체 월급의 이십오 퍼센트 수준이 줄어드는 것이다, 이렇게 보도를 한 겁니다. 이렇게 공무원들의 월급을 대폭 줄이는 이유는 한마디로 공무원들의 월급을 줄 재정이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월급의 삭감 내용도 기본급뿐만 아니라 다양한 성과급의 내역들도 사라지고 또 금액 또한 대폭 축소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리커창 총리는 지난주에 중국은 이천십육 년 이후에 기업에 더 많은 혜택을 주기 위해서 무려 팔조 육천억 위안, 한 천육백육조 원 정도의 세금과 수수료를 낮춰왔다 그러면서 이 경제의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 공무원들로부터 허리띠를 졸라매야 된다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자, 여러분, 어느 나라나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이 중국에서도 공무원은 가장 안정적인 일자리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국가 운영의 주체가 되는 공무원들의 월급이 이 깎일 수밖에 없다는 것은 사실 이들에게는 청천벽력과 같은 소리나 다름없을 겁니다. 물론 전국의 모든 공무원들이 일률적으로 다 똑같이 삭감되는 건 아닙니다. 각 지방정부의 재정 상황에 따라서 삭감률은 다르게 적용됩니다. 문제는 중국 내에서 가장 잘 산다는 상하이라든지 이 동쪽 해안 지역들, 그리고 남부 지역의 도시들마저도 이 공무원 월급 지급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이 광둥성 같은 중국 내 최고 부자 지역마저도 공무원의 급여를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삭감을 했습니다. 이렇게 급여를 삭감당하게 되는 수는 줄자보다 한 오천만 명 정도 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중국 공무원들의 급여는 그리 높은 편이 아닙니다. 고위직의 경우는 약 구천 위안, 그러니까 한 백육십팔만 원 수준이고요. 대부분의 행정직 공무원들은 보통 매월 오천 위안, 그러니까 한 구십삼만 사천 원 정도를 받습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주택, 교통, 교육, 통신, 보육, 의료 혜택에 대한 보조금, 그리고 일반에 공개되지 않는 연말 상여금, 이런 것들의 특전들이 더해지는 겁니다.
그런데 이번 이 공무원들의 삭감 조치는 우선적으로 기본 월급 외에 혜택들부터 대폭 줄어듭니다. 심지어 이미 지난해 수령했던 상여금부터 전액 반환하라는 요구까지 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저장성의 경우에는 직원들에게 주거지원금을 이미 지급을 했는데 이 금액을 전액 반환하라는 지시가 내려졌습니다. 장시성의 동부에 있는 난창시하고 또 이웃 도시인 더싱 역시 어, 이 수일 내에 이 상여금을 반환할 것을 요구받았습니다. 문제는 교사를 포함한 이들 공무원들의 월급이 이 겨우 이천에서 사천 위안, 그러니까 한 삼십사만 원, 육십팔만 원에 불과하기 때문에 이 성과급의 상환을 당장 할 수가 없다 하는 겁니다. 심지어 아예 공무원들의 월급을 주지 못하는 지역들도 생겨나고 있습니다. 지방정부의 적자가 심각한 허난성을 비롯해 가지고 이 몇몇의 이 지방정부가 이 공립학교 교사의 월급도 몇 달째 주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중국 국무원은 이미 열여섯 개 성시 자치구에서 교사에 대한 임금 체불, 또 사회보장비 체납, 수당 미지급 문제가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들 지방정부의 경고까지 한 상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지경입니다. 여기에 임금 체불 성실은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중국은 왜 공무원들의 월급을 제대로 지급하지 못하는 일들이 벌어진 것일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들에게 지급할 돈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에 대해서 싱가포르 소재의 류칸유 전국 공공정책대학원의 알프레드 우 교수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중국 공무원들의 월급 삭감 조치 같은 전례 없는 긴축재정 조치를 취하는 이유는 지방정부의 재정이 위기에 처해 있기 때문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주택시장 침체로 세입이 감소한 것이 가장 큰 원인이라 이렇게 진단을 했습니다. 이미 적자 상태에 돌입한 이 지방정부들이 공무원을 위한 다양한 혜택을 줄 수도 없고 심지어 기본 월급을 줄 여력마저 사라져 버렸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경제적 어려움은 이미 지난 이천이십 년부터 예견되어 왔던 것으로 전해집니다. 그의 리커창 총리는 전국인민대표대, 그러니까 전인대에서 행한 연설에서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한 경제적 어려움을 호소하면서 모든 지방정부들에게 지출을 줄이고 긴급하지도 않고 불필요한 지출을 절반 이하로 줄여야 된다라고 제시를 한 바 있습니다. 리커창 총리가 이런 지시를 한 이유는 지방정부의 재정이 완전 적자에 빠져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중국 정부의 지방재정보고서에 따르면 중앙정부가 지방정부에 상당한 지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이 중국 본토 서른한 개 성 가운데서 오직 상하이만 지난해 십일월 현재 예산 흑자를 달성했을 뿐 나머지 성들은 모두 적자 상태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특히 중국 서부와 북부, 중부에 위치한 무려 열여덟 개 성들은 심각한 적자 상태였고, 어, 티베트의 경우는 세입의 일곱 배가 넘는 천칠백칠십육억 위안, 한 삼십삼조 이천억 원 정도의 적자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방정부들의 재정 상황은 어느 정도일까요? 린차이 상하이 푸단대학교 경제학부 교수는 지난해 십이월에 펴낸 보고서에서 지난해 시월 기준 했을 때 지방정부 부채가 삼십조 위안, 한 오천육백사조 원 정도 된다. 그러면서 이 중국 국민 일 인당 평균 이만 천 위안 정도, 그러니까 한 삼백구십이만 원 정도 된다라고 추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린차이 교수의 지방정부 부채 규모는 공식적인 내용만 다룬 것이라서 상당히 많이 축소된 것입니다. 이 골드만삭스가 지난해 이천여 개의 지방정부 융자 플랫폼에 이자를 내는 채무 보고서를 종합 분석을 해보니까 내놓은 수치가 얼마냐? 이, 이걸 보면 여러분 깜짝 놀랄 겁니다. 왜 지금 중국 경제가 부채의 늪에 빠져 있다고 말을 하고 그것 때문에 충격파가 어떻게 진전될지 정말 상상을 불허한다, 이렇게 말할 정도인지를 여러분 아시게 될 겁니다. 일단 지난해 시월까지의 공식적인 지방정부 발행 채무는 린차이 교수의 주장대로 삼십조 위안, 한 오천육백사조 원 정도 됩니다. 이 지방정부 채권은 일반적으로 공공인프라 건설용입니다. 그런데 여기에다가 지방마다 있는 도시건설투자공사의 채무인 지방정부의 융자 플랫폼, 이걸 지방정부 융자기구 또는 엘지에프브이라고 그러는데요. 이 엘지에프브이, 이게 또 있습니다. 이건 정부의 토지를 지방은행에 담보로 잡히고 대출이나 채권을 발행해 가지고 은행을 통해서 확보한 자금을 인프라라든지 부동산 관련 분야에 사용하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서 발생한 지방정부 융자 플랫폼 채무는 지방정부 토지 매각 대금으로 상환됩니다. 그런데 이 융자 플랫폼으로 발생한 채무는 국가 통계에도 잡히지 않습니다. 이른바 음성 채무란 뜻입니다. 지금 중국에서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지방정부의 숨은 부채인 융자 플랫폼 채무입니다. 골드만삭스의 지난해 구월 말 보고서에 의하면 이천이십 년 말을 기준으로 했을 때 바로 이 융자 플랫폼 부채가 무려 오십삼조 위안, 그러니까 팔조 이천억 달러인데요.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하면 구천팔백구십구조 원 정도로 추정됩니다. 그 규모는 중국 지디피의 약 오십이 퍼센트에 해당됩니다. 이건 이천십삼 년에 십육조 위안, 그러니까 이천구백팔십구조 원에서 세 배 이상 늘어난 수치입니다.
결국 중앙정부로부터 인정된 공식적 지방정부 채무 삼십조 위안에다가 음성 채무인 오십삼조 위안을 합친 팔십삼조 위안이, 그러니까 우리 한국 돈으로 해서 환산하자면 한 일경 오천오백삼조 원 정도 되는데요. 이건 이 금액이 사실상의 지방정부 채무이고 여기에 공식적으로 확인된 국가채무 이십일조 위안, 삼천구백이십이조 원을 합치면 백사조 위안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한 일경 구천사백이십오조 원, 거의 이경에 가까운 돈이 중국이 가지고 있는 채무 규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이 부채 규모는 이천이십 년 중국 국내 총생산인 십사조 칠천이백이십칠억 달러, 이, 이, 이게 중국 돈 환산하면 구십삼조 육천구백구십사조 원인데 이거 비교하면 무려 백십일 퍼센트에 달합니다. 국가부채의 국제 경계선인 육십 퍼센트를 훨씬 뛰어넘는 비율입니다. 그러니까 중국 정부가 이러한 실체를 알고 나서 안절부절하는 것이고 이 지방정부의 부채 줄이기에 안간힘을 쓰고 있는 겁니다. 문제는 현재 상황에서 지방정부의 재정 상황을 좋게 만들 방법이 전혀 없다는 점입니다. 우선 중국의 부동산 경기가 무너지면서 이 지방정부의 토지 매각 대금이 급격하게 줄어들었습니다. 그동안에 지방정부의 재정을 지탱해왔던 핵심 기둥이 무너져 버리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유는 시진핑 주석이 공동부유를 내세우면서 부동산 산업에 대한 대대적인 단속을 실시한 탓입니다. 이로 인해서 헝다 그룹, 그러니까 에버그란데 그룹을 포함한 이 부동산 업계가 초토화됐죠. 또 이로 말미암아 이 중국의 부동산 시장 전체가 지금 흔들거리고 있습니다. 이 중국 내 부동산 위기는 일월 들어서 더욱 악화되고 있습니다. 십이일 블룸버그 통신이 보도한 내용을 보니까요, 헝다 같은 일부 중국 부동산 개발업체의 채무 만기가 이번 주 도래하는 가운데 채권 시장이 또다시 출렁거릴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이 부동산의 경기가 너무나도 침체되니까 중국 정부 당국이 급기야 방향 전환을 하면서 이 은행들에게 일 분기 부동산 대출을 늘리라고 지시했고, 또 부동산 개발업체들의 부채 제한을 완화를 했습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업체들의 채무 불이행, 그러니까 디폴트는 늘어날 것으로 전망된다 하는 것이 이 블룸버그의 보도 내용입니다. 블룸버그에 따르면 중국 부동산 개발업체들은 채권 원금과 이자, 신탁상품, 수백만 농민공들에 대한 체불 임금 등을 포함해서 일월 중에 적어도 천구백칠십억 달러, 한 이백삼십사조 원을 갚아야 된다 그럽니다. 한마디로 기대 난망입니다.
자, 이런 부동산 경기 침체는 지방정부의 주 수입원을 메마르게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동안 지방정부들은 부동산 융자 플랫폼, 그러니까 엘지에프비를 통해서 건설하는 다리, 도로, 수도시설에서 수익을 올렸고 또 토지 매각 수익으로 예산을 충당해 왔습니다만은 이 헝다 사태로 유발된 부동산 경기 침체 이후에 부채가 계속해서 쌓이고 있는 겁니다. 특히 이 부동산 시장이 얼어붙은 가운데 토지 판매를 통해 재정을 충당하던 지방정부는 좀처럼 세수를 늘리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국제금융센터는 최근 중국 부동산 개발업체 연쇄적 디폴트 우려라는 제하의 보고서에서 지방정부가 엘지에프비 등을 통해서 조달한 부채 규모가 칠조 달러, 한 사십오조 위안이라 그랬습니다. 골드만삭스는 오십삼조 위안으로 추정했는데 약간 차이가 납니다만, 뭐 거의 비슷합니다만은 이 사십오조 원에 육박하는 것으로 추정되는데, 최근 중앙정부의 deleveraging 기조 및 엘지에프비 디폴트 용인 시사 등으로 시장 불안이 고조되고 있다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결국 부동산으로부터 수입을 얻지 못하는 지방정부는 이제 빚더미에 올라앉은 셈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국가 공무원들의 월급도 주지 못할 형편이 되어버린 겁니다. 지금 중국 정부는 세계 경제 제이의 대국이고 또 미국의 패권도 추월할 수 있을 것이라 이렇게 허세를 부리고 있죠. 그런데요, 여러분, 그 위세 뒤에 숨겨진 지방정부의 현실은 그러한 허장성세가 얼마나 위태로운 것인지, 사상누각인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한마디로 중국을 버티게 하는 뿌리들인 이 지방정부가 재정 부족으로 공무원들의 월급도 제대로 주지 못하는 상황으로 번져가고 있는 지금, 이 코로나 팬데믹까지 장기화되면서 이 중국 경제는 그야말로 직격탄을 맞을 수밖에 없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지난해 십이월 이일 열린 제십사 차 골든 유니콘 포럼에서 리다쿠이 칭화대 경제사상실천연구원장이 그런 말 했지 않습니까? 앞으로 오 년간 중국이 개혁개방 사십 년 중 가장 힘든 시기에 접어들 수 있다라고 그랬던 겁니다. 그러면서 뭐라 그랬습니까? 정부 주도의 다양한 인프라 투자는 경제 성장의 주요한 요소지만 단일 지방정부 부채는 심각한 수준이어서 앞으로 오 년을 목표로 가장 먼저 개선해야 되는 것이 지방정부의 높은 부채다, 이렇게 말했던 겁니다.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통화금융정책 분야의 세계적 석학인 베리 아이컨그린 미국 버클리 캘리포니아대 교수, 경제학 교수인데요. 이분이 최근 한 매체하고 인터뷰에서 올해 세계 경제의 최대 위험 요인이 뭐냐? 중국 경제의 갑작스럽고 예기치 않은 감속 가능성을 꼽았던 겁니다. 앞으로도 우리 와이타임즈가 계속 중국 경제를 주시하면서 여러분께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이타임즈 정세 분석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